이곳은 여자 기숙사. 남녀가 모여 크리스마스 파티를 즐기고 있습니다. 하지만 밖에선 1인칭 시점으로 누군가 기숙사를 염탐하고 있었고 계속해서 기분 나쁜 숨소리를 헐떡이며 건물을 살핍니다. 마침내 무언가를 잡고 올라가는 누군가. 그는 건물의 맨 위층 다락방으로 향하고 1층에선 클레어가 남자친구를 배웅해주고 있었고 옆에선 영화의 주인공인 제시카가 전화를 받는군요.
Hello? Hey, quiet!
갑자기 변태한테 또 전화가 왔다며 친구들을 소환시킵니다.
It's him again! The Mona!
모여든 친구들. 전화기 너머로 이상한 소리가 들리기 시작하고 바브는 합창단이 단체로 내는 음란 전화라고 말합니다.
It's the Mormon Tabernacle Choir giving their annual.
내용은 입에 담을 수 없는 말뿐이네요. 짜증난 바브는 전화를 받아들곤 변태남을 도발합니다.
Listen, you pervert, why don't you go over to Lamping? You fucking creep!
그에 맞서는 변태남.
I'm going to kill you.
그러든가! 밖에선 기숙사를 관리해주는 맥켄리 아줌마가 도착하고 클레어는 자신의 방으로 올라왔네요. 그때 클레어를 훔쳐보는 누군가. 긴장감 있는 음악과 함께 클레어는 야옹이를 찾기 위해 옷방으로 향합니다. 야옹! 밑에선 위층의 상황도 모른 채 선물을 보며 놀고 있었고 클레어는 누군가와 함께 다락방 저세상으로 옮겨집니다. 곧장 제시카가 와 클레어를 부르지만 여기 잠들었네요.
Claire?
다음날 한 남성이 누군가를 기다립니다. 약속 시간이 넘어도 오지 않자 근처 남학생에게 여자 기숙사의 위치를 물어보게 되고 도착한 기숙사에서 맥 아줌마를 만납니다. 아, 이 남성의 이름은 해리슨, 클레어의 아버지죠.
I didn't send my daughter here to be drinking.
Oh, Claire's a good girl, Mr.
사실 클레어는 오늘 아버지와 함께
Harrison. I wouldn't
I know where it is.
집으로 갈 예정이었습니다.
get my bag.
맥 아줌마는 남학생 회관에 가면 있을 거라며 함께 가보자 말합니다. 다락방에 있는 사실도 모른 채 말이죠. 그 시각 제시카는 남자친구인 피터와 대화 중 임신을 했다는 사실을 말하게 되고 기뻐하는 남자친구와는 달리 제시카는 기쁘지 않은가 보네요.
Jess.
이렇게 제시카는 자리를 피하고 피터는 저녁에 다시 얘기하자 말합니다.
Yes.
또 다른 시각 해리슨과 학생들은 클레어가 실종됐다고 경찰에 신고를 하게 되고
Well, what the hell are you planning to do about it?
You.
제시카는 곧바로 클레어의 남자친구인 크리스에게 찾아와 클레어가 없어졌다는 말을 전합니다. 그럼 누가 아는데? 다시 경찰서에선 한 어머니가 13살 된 딸이 없어졌다는 신고를 하고 있었고, 그때 크리스가 경찰서로 와 여자친구를 찾아달라고 화를 내기 시작합니다.
I want to know why nothing's being.
딸아이가 없어진 건 걱정도 안 되는지 꽤나 침착하게 기다리는 해리슨. 바브는 술에 취해 계속해서 이상한 헛소리를 해대고,
Go to bed.
그럼 난 누구랑 놀아? 연습실에선 피터가 피아노를 부수며 화풀이를 하는군요. 마을의 공원에선 마을 사람들과 경찰들이 모여 실종된 13살 아이를 찾는데 도와달라고 말합니다. 이렇게 모두는 아이 찾기 대작전에 들어가고 잊혀진 클레어. 그때 기숙사 앞에 오는 누군가. 집안엔 맥 아줌마뿐이네요. 택시까지 부른 걸 보니 어디 가려는 모양입니다. 때마침 울부짖는 야옹이. 클레어 여기 있다옹. 야옹이를 찾는 맥 아줌마. 우는 소리가 다락방인 걸 안 아줌마는 죽음의 다리에 오릅니다. 그때 클레어를 발견한 아줌마. 아니, 뒤를 돌자! 사망. 밖에선 비명소리가 들리며 사람들이 모여들기 시작합니다. 이런 13살 아이의 시체가 발견됐군요. 울리는 전화벨. 제시카가 들어와 받게 되고 다시 시작된 괴상한 목소리의 전화.
Hello?
놀란 제시카는 맥 아줌마를 찾습니다.
Mrs. Mack?
2층에선 수상한 그림자가 보이고 제시카는 곧장 경찰서에 전화를 걸어 음란 전화가 자꾸 온다며 신고를 하는 순간 피터네요.
Yes, hello? Peter, Jesus, you scared the hell out of me.
이제 아까 못다한 대화를 나누는 둘. 피터는 피아노 협주자가 되는 걸 포기하고 제시카에게 결혼하고 싶다 말합니다. 결혼 같은 소리하고 있네. 열받은 피터는 제시카에게 이기적이라며 막말을 하기 시작하고 후회하게 될 거라는 말을 남긴 채 나가버립니다. 그때 도착한 경찰과 친구들. 범인의 냄새가 나는군. 경찰은 음란 전화를 조사하러 왔다며 앞으로 모든 전화를 도청해 전화가 온 곳의 위치를 추적할 거라 말합니다. 그렇게 경찰들이 떠나게 되고 그것을 지켜보는 피터.
어우, 너무 춥다. 휴식 중인 제시카. 다락방에선 클레어를 보며 자장가를 부르는 누군가. 제시카는 계속해서 미모를 뽐내며 앉아있고 콧날이 장난이 아닌데요. 그때 다락방에서 내려오는 그 새끼. 순간 바부가 호흡 곤란을 일으키게 되고 급하게 제시카가 오게 됩니다. 가위에 눌렸나 보네요. 하지만 그 모습을 지켜보는 누군가. 이쯤 되니 저도 답답해질 지경입니다. 다시 잠든 바부. 밖에선 아이들이 크리스마스 노래를 부르고 있었고 제시카는 곧장 밖으로 나가 그 모습을 구경합니다. 그 순간 바부에게 다가온 그 녀석. 응? 뒤져라! 바부는 이렇게 저 세상으로 가버리고
Your phone's ringing.
그때 걸려오는 전화. 제시카가 전화를 받자 경찰은 도청, 전화회사에선 위치 추적에 들어갑니다.
Hello?
전화에선 계속해서 헛소리를 하던 그때
Oh my God.
놀란 제시카에게 경찰이 전화를 걸어 통화 시간이 너무 짧아서 추적에 실패했다고 말합니다.
No.
그리고 남자친구와의 관계에 대해 물어보며 이상한 전화가 온 날 피터와 같이 있었냐고 묻자 같이 있었다고 말합니다.
No.
그 말에 경찰과 제시카는 피터가 범인이 아니라는 확신을 하게 되고 정말 과학적인 추리구나. 필은 바부가 잘 자고 있는지 확인을 하는 순간 Adiós. 하지만 경찰은 피터를 의심하며 그의 파손된 피아노를 살피던 그때 이상한 전화가 또 오게 됩니다. 신나게 욕설을 퍼붓는 전화남. 곧장 경찰은 차에서 도청을 하고 전화회사에선 위치 추적에 들어갑니다. 그렇게 헛소리만 하고 끊어버리는 전화남. 하지만 추적에 성공했군요. 추적을 해보자 전화가 걸려온 곳은 전화를 받은 기숙사와 일치했고 급히 반장은 기숙사 근처에 있는 경찰에게 연락하지만 이런, 죽었군요. 다급해진 반장. 그때 다른 경찰이 전화를 해 제시카에게 집에서 빠져나올 것을 말하며 범인이 집안에서 전화를 걸었다고 말해줍니다. 놀란 제시카는 바부와 필을 부르게 되고 이 영화는 1974년에 나온 작품으로 줄리엣의 올리비아 핫세와 슈퍼맨의 연인 마곳 키더가 나오는 영화입니다. 먼저 간단히 말하면 공포 영화이지만 잔인한 장면은 전혀 나오지 않으며 살인 장면 또한 편집으로 날린 영상이 아닌 순수 영화의 장면입니다.
하지만 무엇보다 가장 중요한 건 범인이 누구였냐라는 건데요. 중간만 봐도 모두가 범인이 피터라고 여길 만큼 의심가는 인물로 나오지만 결국 마지막에 가선 다락방에 또 범인의 목소리가 나오며 피터가 범인이 아니었다는 반전을 선사합니다. 아님 공범이었다라든지 뭐를 의미하는진 솔직히 전 모르겠더라고요. 등잔 밑이 어두운 건지 등잔 위가 어두운 건지 암튼 다락방에 방치한 시체를 발견 못하는 것과 딸이 실종됐는데 태어난 아빠의 모습도 그렇고 뭐 허점이 많이 보이는 영화이긴 하지만 영화 초반 1인칭 시점의 범인 시선은 긴장감을 불러일으키기에 충분했으며 전화 목소리 또한 나름 공포 분위기를 조성하는데 크게 한몫했다는 생각이 듭니다. 근데 범인은 과연 누구였을까요? 역시나 이번 영화도 빠른 전개를 위해 편집으로 날린 부분이 많기 때문에 고정공포의 분위기를 느끼고 싶으신 분은 꼭 보시길 추천드리며 이번 스토리텔링을 마치겠습니다. 그럼 좋은 한 주 보내시고 감기 조심하시고 전 다음에 재미있는 영화로 인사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